그때 그 승점을 가져갔다라면 슈퍼매치에서도 좀 더 적극적인 게임 운영을 할 수 있었고요. 시즌을 치르다 보면 계산된 상황에서의 그런 점수 관리를 하게 되는데 지금 서울은 계산된 점수를 전혀 먹지 못했던 거죠.
그렇습니다. 레오 가말류 돌려줍니다. 김승대 올라옵니다. 김승대, 김승대 골!
라인의 1대1 슛! 골!
포항의 선제골 김승대!
라인을 파괴시킵니다.
리그 3호 골에 성공합니다. 김승대. 레오 가말류의 멋진 백패스, 이 패스를 받은 김승대가 라인을 뚫어내고 절묘하게 골로 연결지었습니다.
야간 경기의 묘미가 바로 이런 거죠. 볼 속도와 몸의 속도를 그대로 살리면서 갈 수 있는 그라운드 상태가 되는 겁니다.
네, 전반전 9분 만에 포항의 선제골. 최선호 감독을 활짝 활짝 웃게 하는 김승대 선수입니다.
포항에 달라진 점이 바로 이런 거예요. 라인을 파괴시키면서 만들어가는 과정이 상당히 공격적이고 심플하다는 겁니다.
네, 체프만, 그리고 여기서 이 패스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레오가 만류가 타깃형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돌려놓는 거라든지 연계 플레이가 상당히 좋은 거예요.
예, 이런 찬스를 놓치지 않았던 김승대, 원정길에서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실제로 용병들이 잘한다 하더라도 K리그에서 살아남기는 쉽지는 않거든요.
네.